MBC 정오뉴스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 의혹을 정조준한 삼 대 특검의 수장이 모두 결정됐습니다. 내란 특검은 조은석 전 서울고검장, 김건희 특검엔 민중기 전 서울중앙지법원장, 채상병 특검에는 이명현 전 국방부 검찰단 고등검찰부장이 각각 지명됐는데요. 이 세 명의 특검은 수사 의지를 밝히면서 본격 준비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박솔립 기자가 보도합니다.
내란 특검의 수장으로 지명된 조은석 특검은 감사원 감사위원을 지내면서 윤석열 정부의 전 정권 감사를 견제했던 인물입니다. 조 특검은 특검 지명 이후 입장문을 통해 사초를 쓰는 자세로 세심하게 살펴가며 오로지 수사 논리에 따라 특별검사의 직을 수행하겠다는 첫 일성을 내놨습니다. 특히 수사에 진력해온 국가수사본부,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검찰의 노고가 헛되지 않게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건희 특검을 맡게 될 민중기 특검은 우리법연구회 출신으로 문재인 정부 당시 사법부 블랙리스트 의혹의 추가 조사위원장으로 조사를 주도했습니다. 민 특검은 김 여사 관련 수사 대상이 열여섯 개에 달한다는 점에서 우선 사실관계 파악에 힘쓰겠다는 방침을 내세웠습니다.
이 사건이 사회적으로 논란이 많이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객관적으로 좀 사건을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검 인적 구성과 사무실 준비 등은 차차 준비한다는 입장입니다. 채상병 특검을 맡은 이명현 특검은 군 법무관 출신으로 이천이 년 이회창 전 한나라당 총재의 장남 병역 비리 의혹을 수사한 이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 특검은 과거 병역 비리 수사 당시 소신껏 열심히 수사했다는 점을 언급하며 이번에도 진실규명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사건에 이제 억울한 죽음이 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명백하게 예, 실체적 진실을 규명하겠습니다.
세 명의 특검은 이십 일간의 준비 기간 동안 수사팀 인선과 사무실 마련에 나선 뒤 다음 달 초 본격 수사에 돌입할 전망입니다. MBC 뉴스 박솔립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오광수 대통령실 민정수석의 사의를 수용했습니다. 오 수석은 어제 사의를 표명했는데 임명 직후부터 차명대출 의혹과 부동산 차명관리 의혹 등이 불거지자 스스로 물러나겠다는 뜻을 밝힌 것으로 보입니다. 김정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오광수 대통령실 민정수석의 사의를 받아들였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첫 민정수석으로 임명된 지 닷새 만입니다.
오 수석은 임명 직후부터 차명대출 의혹과 부동산 차명관리 의혹을 받았습니다. 과거 검사로 근무하던 시절 아내가 보유한 토지와 건물 등 부동산을 지인에게 명의 신탁해 차명으로 관리했다는 의혹과 서울중앙지검 특수 이 부장 시절 친구 명의로 저축은행에서 십오억 원의 차명대출을 받았다는 의혹입니다.
오 수석은 의혹을 부인하지 않고 스스로 부끄럽고 송구스럽다고 밝혀왔지만 인사검증을 전담해야 할 민정수석직을 맡기엔 부적절하다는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경찰서가 도장시설이 아닌 걸로 법령 개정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매입하는 과정에 있어서는 저희들이 신청을.
이에 오 수석은 새 정부의 초기 국정 운영에 부담을 주고 있다는 판단에 따라 사의를 표명한 것으로 보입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오 수석은 본인에 대한 논란이 불거진 초기부터 사의 표명 의지를 드러냈다고 전했습니다. 다만 초기엔 사의가 반려됐고 어제 재차 오 수석이 이 대통령에게 사의를 밝힌 걸로 전해졌습니다.
대통령실은 이재명 대통령의 사법개혁 의지와 국정 철학을 깊이 이해하고 이에 발맞춰가는 인사로 조속한 시일 내에 차기 민정수석을 임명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MBC 뉴스 김정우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오 대 그룹 총수와 주요 경제단체장들을 만나 규제 합리화 문제에 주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대통령은 오늘 용산 대통령실에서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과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 겸 대한상의 회장, 정의선 현대그룹차, 현대차그룹 회장, 구광모 엘지그룹 회장, 신동빈 롯데그룹 회장 등 오 대 그룹 총수와 류진 한국경제인협회 회장 등 경제 주요 단체장을 만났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 대통령은 핵심은 경제고 경제 핵심은 기업이라면서 규제 합리화 문제에 주력하려고 한다며 불필요한 행정 편의를 위한 규제들은 과감히 정리하고 공정한 시장 조성과 생명 안전을 위한 규제는 강화해야 될 것이란 입장을 밝혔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오늘 새 원내대표를 선출합니다. 후보로 나선 김병기, 서영교 의원 모두 이재명 대통령을 강력히 뒷받침하겠다고 약속했는데 결과는 오늘 오후 네 시쯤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고재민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새 원내사령탑이 오늘 오후 선출됩니다. 이번 원내대표 선거에는 삼선의 서울 동작구 김병기 의원과 사선의 서울 중랑구 서영교 의원이 출마했습니다. 두 후보 모두 친명계로 분류되는데 한 목소리로 이재명 대통령을 강력하게 뒷받침하겠다며 최적의 국정 동반자라는 점을 부각했습니다. 또 정권 초반 대야 협상에서는 김 의원은 협상할 것과 협상 안 되는 것을 명확히 분리하겠다고 했고 서 의원은 야당과의 협력과 경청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번 선거에는 지난해 유월 개정한 당규에 따라 권리당원 투표 이십 퍼센트 반영 규칙이 처음 적용됩니다. 어제부터 오늘 오후 세 시까지 진행되는 권리당원 투표 결과와 의원 투표 결과를 합산해 과반 득표자가 새 원내대표로 당선되는데 결과는 오늘 오후 네 시쯤 나올 걸로 보입니다. 국민의힘의 차기 원내대표 선거도 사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지금까지 탄핵 반대파이자 티케이 삼선인 송언석 의원과 한동훈 캠프에 몸담았던 수도권 삼선 김성원 의원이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후보 등록은 내일까지 이뤄지고 월요일 정견 발표를 거쳐 의원총회에서 최종 선출될 예정입니다. MBC 뉴스 고재민입니다.
이스라엘이 이란의 군과 핵시설 수십 곳을 겨냥해 전격적인 공습에 나서며 다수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이란의 반격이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 중동 정세는 한치 앞도 내다보기 힘든 상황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천현우 기자입니다.
이른 새벽 테헤란 시내 건물 곳곳에서 검은 연기가 피어오릅니다. 이스라엘은 전투기 수십 대를 동원해 이란의 핵을 포함한 군시설 수십 곳을 타격했습니다.
دقایقی پیش از برخی مناطق تهران صدای قوی شبیه به انفجار شنیده شد. منشأ این صداها هنوز.
이란 매체들은 이번 공습으로 수도 테헤란에서 사상자가 다수 발생했고 살라미 혁명수비대 총사령관과 핵과학자들이 사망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스라엘 군은 이번 작전을 사자들의 나라라고 명명했습니다. 특히 이스라엘 전투기들이 이란의 핵 프로그램을 정확히 겨냥했고 목표물에 대한 일 단계 공세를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이스라엘은 영공을 폐쇄하고 이란의 보복에 대비하고 나섰습니다.
מטרות צבאיות ומטרות בתוכנית הגרעין במתחמים שונים באיראן.
카츠 이스라엘 국방장관은 가까운 시점에 이란의 미사일과 드론 공격이 예상된다며 이스라엘 전역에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번 작전이 수일간 계속될 것이라고 밝힌 가운데 이란의 반격 수위에 따라 중동 위기가 최고조에 달할 전망입니다.
شهدا رو دیدم، کودک و کاملا دارن سعی می‌کنن رو مهار کنن.
국제공항 운항을 중단한 이란은 최고안보회의를 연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국도 긴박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I just said we might Iran should have to negotiate a little bit tougher, meaning they're gonna have to give us some things that they're not willing to give us.
트럼프 대통령은 이스라엘의 공습 직후 곧바로 각료회의를 소집해 대책을 논의했다고 씨엔엔 방송이 보도했습니다. 현지 시간 십오일 오만 무스카트에서 열기로 했던 미국과 이란의 핵 협상을 앞두고 이스라엘이 선제 공격을 감행한 가운데 미국은 이스라엘 정부의 이란 핵시설 공격에 직접 관여하지 않았다는 공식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MBC 뉴스 천현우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습했다는 소식에 국제 유가가 급등했습니다. 한국 시간 십삼 일 오전 아홉 시 이십팔 분 기준 칠월물 서부 텍사스산 원유 선물 가격은 전장 대비 육 점 공팔 퍼센트 오른 배럴당 칠십이 점 일팔 달러, 팔월물 브렌트유 선물 가격은 전장 대비 오 점 오칠 퍼센트 오른 배럴당 칠십삼 점 이이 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미국 달러화 대비 원화 환율도 장 초반 천삼백육십 원대로 다시 올랐습니다. 환율은 전 거래일에 대비해서 삼 점 칠 원 내린 천삼백오십오 원에 출발했지만 개장 직후 이란 공습 소식이 전해지자 바로 상승세로 전환했습니다. 새 정부의 첫 경기 진단에서 우리 경제의 하방 압력이 여전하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다만 오월 들어 소비 등 일부 지표가 살아나고 추경 집행이 시작되면서 내수에 긍정적인 요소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박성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기획재정부는 최근 경제 동향에서 미국 관세 부과에 따른 대외 여건 악화로 경기 하방 압력이 여전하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일월부터 유지했던 경기 하방 압력 증가에서 증가란 단어를 빼 표현이 다소 완화됐습니다. 지난달 추가된 수출 둔화 진단은 계속됐습니다. 미국 관세 장벽 여파가 가시화되면서 실제 사월 산업활동 동향 주요 지표는 일제히 감소했습니다. 자동차가 마이너스 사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하며 광공업 생산을 영 점 구 퍼센트 끌어내렸고 서비스업은 영 점 일 퍼센트, 건설업이 영 점 칠 퍼센트 역성장하면서 전체 산업 생산도 영 점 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지출 부문에서 소매 판매가 영 점 구 퍼센트, 설비 투자는 영 점 사 퍼센트 줄었습니다. 다만 오월 지표에서는 일부 긍정적인 지표가 나타났습니다. 오월 소비자 심리지수는 백일 점 팔로 한 달 전보다 팔 포인트 올랐고 전 산업 기업 심리지수도 이 점 팔 포인트 상승했습니다. 특히 내수 활성화에 도움이 되는 중국인 관광객 수가 지난해 오월에 비해 이십팔 점 칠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추가 경정예산 집행이 시작된 것도 내수 회복을 뒷받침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추경을 속도감 있게 마련, 추진하는 가운데 미국 관세 부과에 따른 우리 기업 피해 지원 등 통상 리스크 대응에 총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국산 승용차의 국내 판매량이 일 년 전보다 십 퍼센트 감소하고 카드 국내 승인액 증가율이 떨어진 점은 부정적 요인입니다. 대외 경제 여건과 관련해서는 주요국 관세 부과에 따른 통상 환경 악화 등으로 국제금융시장 변동성이 지속되고 교역 성장이 둔화할 우려가 있다고 기재부는 덧붙였습니다. MBC 뉴스 박성원입니다.
철강으로 만든 파생 제품에도 관세를 부과한 미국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냉장고와 세탁기 등 가전제품에 사용된 철강에도 관세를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미국 상무부는 현지 시간 십이일 오십 퍼센트 철강 관세 부과 대상이 되는 철강 파생 제품 명단에 냉장고와 건조기, 세탁기 등의 제품을 추가해 한국 가전업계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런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은 현재 이십오 퍼센트인 외국산 자동차에 대한 관세를 머지않아 더 올릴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가 높을수록 외국의 자동차 회사들이 미국에 공장을 지을 가능성이 커진다고 주장했습니다. 반트럼프 시위가 미국 전역으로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텍사스주도 시위 대응을 위해서 주 방위군 오천 명 이상을 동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강경 대응에도 불구하고 일부 단체들은 워싱턴 도심 집회 강행 의사를 밝혔습니다. 워싱턴에서 김정우 특파원입니다.
미국 텍사스주의 그렉 애벗 주지사가 반트럼프 시위 대응을 위해 주 방위군 오천 명 이상을 주 전역에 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질서 유지를 위해 자체 결정으로 주 방위군 투입 의사를 밝힌 지 이틀 만에 구체적으로 내놓은 병력 동원 계획입니다. 텍사스 주지사는 여당인 공화당 소속으로 시위 진압과 치안 유지를 이유로 군을 투입하는 연쇄 효과까지 우려되고 있습니다.
Department of Public Safety officers, as well as Texas National Guard. Uh, in
트럼프 대통령도 필요시 주 방위군의 신속한 투입을 사실상 부추기고 있습니다.
If I see problems brewing, if they're not gonna do the problem, I'm not gonna wait two weeks.
미국 전역으로 확산되고 있는 반트럼프 시위는 이번 토요일이 최대 고비가 될 전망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일흔아홉 번째 생일에 맞춰 백악관 앞에서 열리는 미 육군 창설 이백오십 주년 기념 열병식 때 충돌이 발생할 가능성도 높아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강경 진압을 직접 경고했지만 일부 단체는 당일 워싱턴 도심 시위를 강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We will be marching because we refuse to comply in advance with Donald Trump's fascist threats, because we refuse to accept the deployment of the U S military on U S soil against the people.
시위 진압 훈련을 마친 미 해병대 칠백 명은 이르면 내일 엘에이 도심에 본격 배치될 거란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연방법원이 군병력 투입의 위법성을 판단하고 있는 가운데 트럼프 정부가 법원의 결정을 무시할 거란 전망도 제기됐습니다. 미 하원 군사위원회에 출석한 국방장관은 명확한 답변을 하지 않았습니다.
Will you, will you agree to abide by the federal courts? What I will tell you is my job right now is to ensure the troops that we have in Los Angeles are capable of supporting law enforcement.
국토안보부 장관의 기자회견장에서 민주당 소속 연방 상원 의원이 끌려나가는 일까지 있었습니다. 강압적인 이민자 단속과 군 병력 투입까지 연방정부와 주정부가 정면으로 맞붙은 상황에서 갈등과 충돌이 점점 더 악화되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MBC 뉴스 김정호입니다.
급식에 나온 빵을 먹고 집단 식중독이 발생한 사례가 충북 청주와 진천에 이어서 세종과 전북 부안군에서도 추가 확인됐습니다. 현재까지 유증상자는 청주 백이십 명, 진천 서른다섯 명, 세종 열여덟 명, 부안 서른다섯 명 등 모두 이백여덟 명입니다. 문제가 된 제품은 고칼슘 딸기 크림 롤케이크와 고칼슘 우리밀 초코 바나나 빵으로 소비 기한이 각각 올해 시월 십이일과 구월 이십일일인 제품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지난 오일 두 제품의 판매를 중단하고 회수 조치를 내렸습니다. 영국 런던으로 향하던 인도 여객기가 이륙과 동시에 인근 주거지로 추락하며 탑승자와 지역 주민 등 이백구십 명 이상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백사십이 명의 탑승자 중에는 단 한 명만 생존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김태용 기자입니다.
여객기 한 대가 도심 위 상공을 낮게 날다 갑자기 추락합니다. 잠시 뒤 추락한 곳에서 시꺼먼 연기가 하늘로 치솟습니다. 현지 시간 어제 오후 한 시 삼십팔 분쯤 인도 서부 아메다바드 국제공항에서 영국 런던으로 향하던 에어인디아 일칠일 편 여객기가 이륙 직후 추락했습니다.
और जा रही थी लंदन, लंदन जाने से पहले ही क्रैश हो गया प्लेन।
보잉 칠팔칠 드림라이너 기종인 여객기에는 승객 이백삼십 명과 기장 승무원 열두 명 등 모두 이백사십이 명이 타고 있었습니다. 승객 국적은 인도인 백육십구 명, 영국인 쉰세 명, 포르투갈 일곱 명, 캐나다인 한 명이며 탑승자 중 한국인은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मगर सवा लाख लीटर ईंधन विमान के अंदर ही था और लगभग लगभग गर्मी तापमान इतना ऊंचा हो गया।
탑승자 대다수가 사망한 것으로 추정되는 가운데 현지 경찰은 최소 한 명의 승객이 생존했다고 밝혔습니다.
Even though he survived, yeah, it's a miracle. That still, still worried about, worried about our other brother, my other brother.
에스엔에스에는 생존한 탑승자인 비슈아시쿠마르 라메시로 추정되는 남성이 스스로 구급차로 걸어가는 영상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이 남성은 여객기 비상구 근처에 앉아 있다가 기적적으로 생존한 것으로 추정되며 사고 당시 정확한 기억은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고 여객기가 공항 바로 옆 주거지역에 추락하면서 주민들의 인명피해도 커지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인도 현지 언론은 여객기가 국영의대 기숙사 위로 추락해 많은 의대생들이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김태윤입니다.
오늘 오전 여덟 시 십구 분쯤 서울 서대문구의 한 아파트에서 사다리차가 선로 쪽으로 넘어지면서 경의중앙선 서울역에서 행신역 구간 상하행선에서 전기 공급 장애가 발생해 열차 운행이 일부 중단됐습니다. 코레일 관계자는 오전 열 시 기준 케이티엑스는 오전 여덟 시 반 행신 부산행 열차 한 대 운행이 중지됐고 그 외 모든 열차는 운행하고 있으며 일반 열차는 아홉 대가 중지됐고 넉 대는 출도착역이 변경됐다고 전했습니다. 경의중앙선 전동열차는 운행되고 있지만 가좌역에서 서울역 사고 관련 구간은 중단된 상태입니다. 이어서 이 시각 증권 시황 그리고 날씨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삼성증권입니다. 이스라엘의 이란 공습 소식이 전해진 이후 투자 심리가 얼어붙고 단기 급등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도 대거 출회되자 상승 출발했던 국내 증시가 하락 전환한 뒤 낙폭을 키우고 있습니다. 양시장에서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도로 돌아선 가운데 코스피 지수는 일 퍼센트 넘게 하락하며 이천구백 선 아래로 내려갔고 코스닥 지수는 삼 퍼센트가량의 하락률을 기록하며 칠백육십 선으로 미끄러졌습니다.
이 시각 현재 코스피 지수는 삼십이 점 이오 포인트 하락한 이천팔백팔십칠 점 칠팔 포인트로 코스닥은 이십사 점 팔삼 포인트 하락한 칠백육십사 점 육이 포인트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투자 주체별 매매 동향을 보면 양시장에서 개인만 순매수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코스피 시장에서 대다수 업종이 하락 중인 가운데 시가총액 상위 종목도 대체로 하락세입니다. 삼성전자가 오만 팔천 원 선으로 밀렸고 이차 전지주와 자동차주도 약세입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는 시가총액 이십 위까지 모두 내림세입니다. 반면 중동 지역 긴장감이 고조되자 현대로템과 엘아이지넥스원 등 일부 방산주가 급등 중이고 한국석유와 흥국석유가 상한가에 도달하는 등 석유주도 강세입니다. 이 시각 현재 중국과 일본 증시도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삼성증권이었습니다.
네, 현재 남부지방 중심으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조금 전 전북 김제의 모습입니다. 시간당 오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내리고 있고 이 내린 비에 바닥은 흠뻑 젖어 있는 게 보입니다. 비는 점차 그 밖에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내일까지 예상 강우량은 제주도의 최고 이백오십 밀리미터 이상, 지리산 부근과 남해안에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이 되겠고 수도권 지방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안팎입니다. 특히 오늘 밤과 내일 오전 사이 집중호우가 쏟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제주와 남해안 지방은 시간당 최대 오십 밀리미터 이상, 충청과 남부지방도 시간당 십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강한 비가 내리겠는데요. 하천이나 계곡의 물이 갑자기 불어날 수 있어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바람이 강해지면서 제주와 남해안을 중심으로는 강풍특보도 내려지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 삼십 도, 대구 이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이번 비는 내일 밤에 그치겠고 일요일에 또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
MBC 정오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